예, 얘기를 좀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연 기자.
네.
완성차가 나온다. 그럼 그 애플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애플카의 모습은 어떻게 상상이 됩니까?
네, 레벨 사 수준의 이 애플 로고가 박힌 자율주행 전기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현재 테슬라 전기차들의 자율주행 수준이 레벨 이에서 삼 정도인데요. 레벨 사 이상은 운전자가 핸들을 잡지 않고 업무를 보거나 쇼핑을 하는 완전 자율주행 상태입니다. 현대차가 제작한 전동화 기반으로 제작을 하게 되면 이 애플카는 최소 레벨 사 이상은 될 것이라는 게 업계의 추측입니다.
근데 원래 애플이 전에도 전기차를 만들려 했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애플이 자동차 개발을 구상한 건 꽤 오래전인데요.
네.
이천십사 년에 프로젝트 타이탄이란 이름의 자율주행차 사업부를 신설했는데, 하지만 프로젝트 개발이 상당한 부진을 겪었습니다. 애플은 이천십육 년에 관련 인력 수십 명을 해고한 데 이어서 또 이천십구 년엔, 이천십구 년에는 이백 명을 해고했는데요. 이 때문에 애플이 자동차 사업을 포기하는 게 아니냐는 말이 돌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작년 말부터 애플이 전기차를 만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테슬라 수석 부사장 출신의 더그 필드가 이 애플의 프로젝트 타이탄 사업 총괄로 합류하면서부터인데요. 이때가 이천십팔 년입니다. 이후에 이천십구 년에 팀쿡 씨이오가 애플카라는 이름으로 자동차 개발을 공식화했는데요. 당시 발언 들어보시죠.
But we want to take the Apple experience even further. And we saw an opportunity to transform another fundamental method of transit, and we call it Apple Car.
지난해 말에는 여기에 한 발 앞서서 이 전동화 기반의 자율주행차를 출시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여러 외신에 따르면 애플은 리튬 인산철 기반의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 개발 목표까지 갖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핵심 부품인 라이다도 고도화하는 전략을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라이다는 뭡니까?
네, 한마디로 자율주행차의 눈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음.
이 전자파를 쏴서 사물을 인지하는 레이더와 달리 라이다는 레이저를 쏴서 사물을 인지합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이 현재 라이다 기술 대신 카메라와 도로 정보 등을 데이터화해서 자율주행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현대차는 이미 최근 생산되는 차부터 라이더 기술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라이다 적용 측면에서도 애플과 현대차의 궁합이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이 이렇게 전기차 사업에 어, 관심이 많은 이유, 그리고 타겟이 명확할 것 같은데 어디라고 봐야 됩니까?
네, 테슬라라는 시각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이 애플이 현대차에게 전기차 협업 제안을 하기 전에 이 테슬라 인수를 제안받았지만 거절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내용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직접 밝혔는데요. 이 머스크는 지난달 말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 테슬라의 가치가 지금의 십분의 일 수준이었던 이천십팔 년에 이 애플의 팀쿡에게 테슬라 인수를 제안하려 했지만 미팅을 거절당했다는 겁니다.
애플이 거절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정확한 이유는 아직 알 수는 없지만요.
네.
주목할 만한 점은 테슬라가 인수를 제안한 시기가 이천십팔 년이란 점입니다. 이때는 테슬라가 지금처럼 대량 생산을 할 수 없었습니다. 또 이 테슬라와 애플의 주 고객은 중산층으로 또 많이 겹치는데요. 애플이 애플카의 소비자층을 더 넓히기 위해서 현대차를 선택했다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 애플이 테슬라 인수를 제안받은 이천십팔 년에는 이 테슬라 출신 엔지니어들을 애플이 대거 영입했다는 점을 살펴보면 여전히 의문이 좀 남기는 합니다. 어쨌든 이 애플에겐 테슬라보다 현대차가 더 매력적인 파트너로 다가왔다는 점은 확실해 보입니다.
예, 권세욱 기자.
네.
근데 어떤, 어, 현대차의 어떤 점이 애플한테 이렇게 매력적이 됐을까요?
네, 먼저 가격 측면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지난해 구월 배터리 데이를 열어서 반값 전기차 구상을 밝혔습니다. 내연기관차보다 싼 이만 오천 달러, 우리 돈 이천구백만 원 정도인 전기차를 삼 년 안에 내놓겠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이를 뛰어넘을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을 갖추려면 애플 입장에서는 준비된 완성차 업체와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 대상이 바로 현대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차가 준비된 완성차 업체다라는 거, 그 근거가 뭘까요?
네, 전기차 가격을 낮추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네, 우선 배터리 가격 낮추기입니다. 머스크 씨이오도 배터리 데이 때 이 점을 강조했는데요.
예.
들어보시죠.
We, we don't yet have a truly affordable car, um, and that, that is something that we will make in the future. Uh, but in order to do that, um, we've got to get the cost of batteries down, we've got to make, uh, and we've got to be better at manufacturing.
머스크 씨이오 지적처럼 가격이나 두 번째 요인은 전기차에 맞는 대량 생산시설 구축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입니다.
왜 이 전용 플랫폼이 중요한 겁니까?
네, 기존 차는 차 뼈대, 그러니까 플랫폼 위에 외형을 입히는 방식으로 생산이 됐습니다. 초기에는 하나의 플랫폼에서 하나의 모델을 생산을 했습니다. 이것이 최근에는 하나의 플랫폼에서 같은 차급의 여러 차종을 생산하는 방식으로 개선이 돼서 생산 효율이 그만큼 높아졌는데요. 그런데 전기차 전용 플랫폼은 하나의 플랫폼에서 차급과 상관이 없이 다양한 종류의 차를 만들 수가 있어서 가격 경쟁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용 플랫폼이라는 게 그만큼 좋다라는 건데 가격 경쟁력에 구체적으로 어떤 면이 이 좋다라는 겁니까?
네. 네, 전기차 플랫폼은 배터리를 바닥에 까는 스케이트보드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요.
네.
네, 이 기본 틀 위에 차체를 올리게 되면 바로 완성차가 만들어집니다. 플랫폼이 모듈화, 표준화가 돼 있어서 짧은 시간 안에 라인업을 늘릴 수가 있는 겁니다. 상황별로 한 플랫폼에서 대형 에스유브이, 소형 승용차 등 생산이 가능해져서 경쟁력이 더 높습니다. 현대차는 이지엠피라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기술적으로 한 번 충전에 국내 기준으로 오백 킬로미터 넘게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울부터 부산까지 사백사십 킬로미터 거리를 가고도 남을 만큼 최고 수준의 기술 수준입니다. 현대차는 이 플랫폼을 통해서 곧 발표할 아이오닉 파이브를 시작으로 다양한 전기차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근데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현대차만 갖고 있는 건 아니죠?
네, 맞습니다. 그 세계적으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갖고 있는 곳은 테슬라, 지엠, 그리고 폭스바겐, 도요타 정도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폭스바겐은 이미 포드에, 그리고 지엠은 혼다에 각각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런 상황 때문에 폭스바겐과 지엠이 추가적인 파트너십을 맺을, 맺을 여력이 부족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토요타는 전기차 경쟁에선 기술적으로 현대차에 뒤처진다는 평가를 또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현대차가 애플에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협력 대상으로 꼽힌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K배터리의 안정적인 보급도 현대차가 협업 대상으로 꼽히는 간접적인 요인입니다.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세계 오 위권 안에 포진을 한 배터리 생산 업체들입니다. 이에 따라 포스코케미칼을 비롯한 주요 배터리 소재사들도 몸집을 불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한국은 전기차 생산 요소를 모두 갖춘 최적의 생산 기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근데 김정연 기자, 지금 사실 애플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은 대만의 폭스콘에 이렇게 위탁 생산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혹시 이 전기차도 현대차가 아닌 다른 뭐 업체 또 다른 중국 업체에 맡기는 게 아니냐 이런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럴 가능성은 좀 낮습니다. 이 미국의 새 정부인 바이든 정부에서도 미중 무역 갈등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또 이 중국 업체와 손을 잡을 경우 애플이 기술과 정보 유출 문제, 또 미국 내 여론 역풍 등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중 무역 마찰에 지금 현재 이슈가 있기 때문에 애플이 전반적으로 어, 중국에서 지금 공장을 빼내는 전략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다른 국가로 이전하는, 그 이동시키는 그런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중국 업체하고 뭐 제휴하고 협력할 수는 없는 거죠.